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중계를 맡은 캐스터 양동석입니다. 오늘 경기 차범근, 차두리 위원과 함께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발리로 때립니다. 막! 자, 단독 찬스 넣었습니다. 이른 시간에 선제골을 때려 넣었습니다. 다이렉트! 멋진 궤적이었어요. 완벽합니다. 발리! 네, 들어갔습니다. 경기는 아직 중반이지만 점수차는 더욱더 벌어집니다. 자, 때리나요? 들어갔어요! 석점째! 어떻게 해도 막을 수 없습니다. 자, 들어가나요? 아름다운 곡선을 그리며 들어갑니다. 상대 수비를 허물고 있습니다. 공간을 찾았습니다. 자, 훌륭한 커팅! 볼 빠집니다. 발리슛! 다이빙 세이브 막았습니다. 어, 골키퍼가 날았습니다. 엄청난 빈 공간을 노립니다. 자, 어떻게 움직일까요? 경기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양팀 모두 치열하게 점수를 주고받았습니다.